구순 할머니께서 우리 후보님께 빨간 운동화를 신겨드렸습니다. 여러분, 우리 구순 할머니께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이거는 김문수 의원님이 국회의원으로 계실 적에 남부역 광장을 만들어주신 사진입니다. 남부역 광장을 만들어주신 사진입니다.
김남희 할머니께서 저 우리 어, 진곡동 고가로 내려가는 그 밑에 자유시장 다리 밑에서 과일을 파시는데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.
장사가 문제라 대통령이 문제지.
여러분, 저는, 저는 대통령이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장사 잘 되는 것이 제 문제입니다.
김문수, 김문수.
김문수!